젤리야, 젤리? 바깥에 못 나가서 속상해? 지금 밖에 나가면 위험하대. 답답해도 참고 우울해하지 말고 사이좋게 잘 지내야 돼요. 알았지? 피넛도. 피넛, 젤리, 버터. 오늘은 기도하고 맘마 먹는 거야. 왜냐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든 사람이 많아요. 경건한 마음으로 빨리 아픈 사람들, 힘든 사람들 다 회복되고 바이러스가 다 잡혀서 우리 피넛도 미국도 가고 산책도 가고 그럴 수 있게 도와주세요. 기도하는 거야. 기도했어? 피넛, 젤리, 말을 지금부터 엄마가 하는 말 잘 집중해야 돼. 알았어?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우리 젤리 outside 산책도 못 가고 집에서 이렇게 있는데 너희들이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잘 지내야 되지 않겠어? 피넛? 버터도 말 잘 들을 거지? 피넛하고 안 싸우고. 피넛은 자세가 너무 불량해. 젤리도? 젤리가 제일 착해. 버터는? 버터도 말 잘 들을 거지? 피넛하고 안 싸우고. 젤리 맘마 먹어요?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젤리 나가면 안 돼요. 들어와. 자가격리해야지. 큰일 나. 피넛도 나가면 안 돼. 지금 위험해. 버터도 자가격리해야 돼요. 피넛, 엄마가 피넛 데리고 미국에 삼촌 집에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하늘 문이 다 꼈다 아이가. 그래서 못 가니까 피넛하고 버터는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야 돼. 알았어?